자, 이제 로고도 만들었고 커버도 만들었고 버튼도 추가했고 설정도 다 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실제로 커버랑 로고를 올려야 되잖아요. 그 커버랑 로고를 올리는 건 간단해요. 여기에다가 커버 추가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업로드 버튼이 있거든요. 업로드 버튼을 누르시고 우리가 만든 커버가 여기 있습니다. 커버를 클릭을 하시고 기다리시면 커버가 붙어요. 예, 마음에 든다? 그럼 여기 저장을 누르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로고를 붙이시는 방법은 여기에 사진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사진 찍기를 하셔도 돼요. 근데 이제 저희는 만들어 놨으니까 업로드를 누르고 클릭을 하신 다음에 열기 하면은 얘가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 로고를 여기다 맞춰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 사진은 이렇게 돼 있는데 저는 이 부분만 들어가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네, 저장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사진을 작게 해서 여기다 그냥 다 맞추셔도 되고 그러거든요. 저는 아까 처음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로 해서 약간 액자 모양 마냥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이 돼서 지금 이렇게 커버와 이제 로고가 저장이 됐죠. 꼭 이렇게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바로 사진 찍으시고 이것도 이제 커버 바꾸기 누르셔가지고 여기도 뭐 그래 저 동영상을 찍으시거나 뭐 하셔도 되는데, 지금은 <clears throat> 가장 간단하게 사진과 사진 업로드하는 방법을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페이스북 페이지를 운영하실 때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글을 쓰는 부분인데, 글 쓰는 거는 이제 다음 그 챕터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